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렌즈에서 말하는 초점 거리가 도대체 무슨 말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간단하게 설명하면은, 어, 십 초도 안 걸리지만은 인터넷에서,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여러 가지 그림들이 있어요. 이 그림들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아, 저런가 뭐 이러면서 헷갈리기도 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이런 초점 거리가 실제로, 어, 어떻게, 어, 작동이 되는지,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왜 이렇게 그림을 다양하게 그릴 수밖에 없는지 거기에 대해서 보다 명확하고 확실한 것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이게 뭐 굳이 <laughs> 알아가지고 사진 찍는데 큰 도움이 되진 않지만은, 어, 우리가 최소한 사진을 찍으면서 만날 수 있는, 어, 수많은 이런 사람들이 많죠. 어, 그런 <laughs> 사람들에게 쉽게 휘둘리지 않고 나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어, 정확하고 명확하게 알고 있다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쉽게 말해서 이제 꼰대들 <laughs> 어, 꼰대질을 하는데 이런 어떤 정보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한테는 함부로 못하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초점 거리, 그리고 왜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이렇게 초점 거리에서는 다양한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는가, 어, 그리고 이 초점 거리가 만들어주는 크롭 팩터라는 게 있죠. 우리가 뭐, 그 풀 프레임이니 아니면 crop body니 아니면은 뭐 중형이니 뭐 이런 데서 쓰는 것. 어, 마지막으로 표준 렌즈는 도대체 무엇을 가지고 표준 렌즈라고 하는지 거기까지 알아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다 알다시피 빛을 굴절시켜 가지고, 어, 초점을 한 군데 모은다, 이렇게 알고 계시다시피, 어, 렌즈는 유리와 같은 어떤 빛이 투과할 수 있는 물체를 가지고 빛을 이렇게 굴절을 시키는 거죠. 그런데 빛이 왜 굴절을 하느냐 이러면은 빛의 속도가 어떤 특정 매질을 통과할 때 속도가 바뀌거든요. 늘어져요. 늘어지는데 유리 같은 물체를 통과할 때 이제 늘어지는 그 속도의 비율만큼 이 빛이 꺾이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어, 빛이 꺾인다, 이렇게, 어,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면 돼요. 어, 혹시나 뭐 아인슈타인이 빛의 속도는 불변하다 막 이렇게 했는데 그 불변하다는 말의 조건이 뭐냐 이러면은 진공 상태, 그러니까는 아무런 그런 물질이 없는데 있어가지고, 어, 빛의 속도는 변하지 않죠. 그래서, 어, 시간과 어떤 공간이 변하게 된다. 이게 이제 아인슈타인의 말이고, 어, 제가 드리는 말씀은 특정한 매질, 유리 같은 매질을 통과할 때 그런 원자나 이런 것들의 빛의 파장이, 어, 방해를 받아가지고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가지고 빛이 꺾이게 돼요. 그게까지가, 어, 렌즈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카메라의 렌즈는 빛을 한 군데 모으는 거를 가지고 카메라의 렌즈라고 말을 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렌즈가 있다. 이게 이제 볼록 렌즈겠죠. 이제 볼록 렌즈. 볼록 렌즈가 있다고 하면은, 어, 이렇게 빛이 와가지고 한 지점, 그러니까 여기에 지점에 모이는데 이걸 이제 초점이라고 그러죠. 초점. 초점이라고 그러고 이 렌즈의 중심부와 이 초점 간의 거리, 이 거리를 가지고 바로 초점 거리라고 합니다. 아주 쉽죠. 어, 이렇게 그림을 보면은 굉장히 쉬워요. 쉽고, 어, 이 그림이 틀리냐 이러면은 전혀 틀리지 않습니다. 이 그림이 완전히 맞는 설명이고 굉장히 올바른 설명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이 그림이 맞으려면은 조건이 하나가 있는데 모든 빛이 어떤 같은 방향으로 오죠. 평행하다는 겁니다. 평행. 평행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이러면은 이 다양한 빛들의 소스가 원천이 무한대로 멀리 있, 있다는 그 말이죠. 무한대로 멀리 있어야지 빛이 평행으로 오지. 어떤 어, 광원에서 모든 광원에서 방사형으로 빛이 나가잖아요. 태양도 모든 방향에서 보면은 이렇게 모든 방향에서 태양을 볼 수 있는 거는 이 태양의 빛이 방사형으로 모든 방향으로 삼 차원적인 모든 방향으로 빛을 방출하기 때문에 어, 그런 거를 상식적으로 알고 계시죠. 어, 그런데 이 태양은 어마어마하게 멀리 있기 때문에 햇빛과 같은 그런 빛의 특징, 특징은 우주 넘어서 날라오는 엄청나게 멀리 있는 빛들을 우리는 대체로 평행한 빛이다. 그리고 이 그림에서 설명하는 평행한 빛은 수학적으로 <laughs> 어, 그, 어, 무한대에 있다라는 그 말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무한대로 있을 경우에는 이 초점이 맞는 그 이 점이 바로 초점 거리가 된다. 어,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우리가 실제로 촬영하는 대부분의 어, 것들은 그 무한대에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거리를 가지고 있죠. 인물 사진을 찍을 것 같은 경우에 일 미터, 이 미터, 뭐 멀리는 뭐 십 미터 이런 식으로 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한대에서 오는 빛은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모습을 어떻게 우리가 이제 사진에서 상으로 표현할지 거기를 이제 표현하는 그림이 바로 이런 그림들이에요. 이런 그림들이 조금 더 복잡하죠. 그래서 이런 그림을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만들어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사이트가 Ray Optic Simulation이라는 사이트인데 굉장히 잘 만들어 가지고 어, 요렇게 이제 해볼 수 있는 그런 거를 제공을 합니다. 어, 지금 이상적으로 만들어 놨던 이런 평행한 이런 어떤 거는 지우고 어, 빛을 하나 설명을 해볼게요. 빛이 하나 이렇게 왔어요. 빛이 하나 이렇게 와가지고 어, 이 지점을 통과를 한다.
아까랑 같이 최대한 수평으로 맞춰가지고 어, 빛이 하나 와가지고 이렇게 출발을 하고, 이 빛이 어, 똑같이 어, 있는데 이 점이 렌즈에서 어, 다른 부분, 다른 부분에 맞아가지고 이렇게 간다. 어, 요렇게 돼 있다라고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지금 초점이 여기에 맞죠. 요, 이 지점에 맞습니다. 그런데 어, 이 평, 만약에 평행한 이런 빛이 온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확인하시는 대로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초점 거리와 다르게 더 멀리서 초점이 맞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런데 우리는 어, 이렇게 더 멀리에서 초점이 마, 맞는 경우에도 똑같은 초점 거리를 가진 렌즈라고 말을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제가 다시 가지고 와가지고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자면은 여기에 맞아가지고 이렇게 가죠. 그래서 만약에 평행하다, 무한히 멀리 떨어져 있는 데서 빛이 온다고 하면은 어, 이 거리가 바로 이 초점 거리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 있는 이 물체, 여기 만약에 뭐 나무가 한 개 있다. 여기 만약에 이렇게 화살표가 하나 있다 이러면은 이 화살표가 여기에서는 이렇게 이제 상이 맺히는 거겠죠. 그러니까는 여기서 어떤 모든 방향으로 빛이 다 나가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어떤 사물을 볼 수 있는 게 어떤 빛의 소스에서 여기에 빛이 닿아 가지고 여기서 모든 방향으로 빛을 분산 반사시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죠. 만약에 특정한 방향으로만 빛을 반사를 시킨다 그러면은 어, 이, 이게 까맣게 보일 때도 있고 하얗게 막 밝게 보일 때도 있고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이제 쉽게 뭐 볼 수 있는 크롬이라든지 거울과 같은 그런 물체들은 이제 직접 반사라는데, 그런 물체들은 이제 어떤 특정한 방향으로 하니까는 어 그렇게 보이는 거고, 우리가 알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물체는 그런 직접 반사가 아닌 분산 반사를 일으키죠. 그래가지고 어 모든 방향으로 빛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이 모든 방향으로 가는 빛은 지금 이쪽으로 가는 것과 이쪽으로 가는 것, 이게 렌즈의 끝과 끝이죠. 이렇게 렌즈가 있다고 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 무수하게 날아가는 이 빛만을 가지고 우리는 사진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이러면은 어 지금 이 상태에서 이 방사형으로 거리가 있는 데서 나오는 이런 물체의 어, 이런 물체와 이 렌즈와의 이 거리, 이런 그 거리를 갖다가 D 다시라고 하고, 이 렌즈에서 실제 상이 맺히는 거를 이제 D라고 했을 때, 어, 공식으로 <laughs> 말씀드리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F분의 일은 이게 이제, 어, D분의 일 플러스 D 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이 F 값이 정확하게 나오는 거죠. 만약에 D 가 영이라고 하면은 이게 다 없어져 가지고 F는 D가 되는 거죠. 아까 D 가 이제 무한대, 무한대니까는 영으로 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 F 값 그대로가 이제 어, 초점 거리가 되는 것과 똑같이 만들어집니다. 여기까지는 쉽죠? <laughs> 그래서 우리가 렌즈의 초점 거리다 이러면은 정확하게 이 렌즈에서부터 어 빛이 무한대에서 온 빛이 한 군데 모이는 그 점, 혹은 이 어떤 거리를 가진 렌즈에서 어떤 거리를 가진 물체 분의 어 이 렌즈에서 상이 맺히는 정확하게 초점이 맞는 그 부분 있죠. 그 거리를 어 거리분의 일을 더한 게 바로 초점분의 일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쉽습니다. 어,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 게, 현대 렌즈는 엄청나게 복잡한 그런 막 그 구조를 가지고 있다. 어, 여기 보시는 대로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렌즈 하나하고 비교할 수 있느냐 이러면은 저번에 F 값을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린 제이 주점을 활용을 해가지고 여러 개의 렌즈이지만 마치 가상의 하나의 렌즈인 것처럼 우리는 이제 계산을 해갖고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하나의 렌즈라든지 여러 개의 렌즈라든지 상관없이 어, 제이 주점을 활용하면은 어, 충분히 그 초점거리란 이런 것들을 수학적으로 다 맞출 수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로 F 값은 아주 간단하죠. 이 초점거리를 어, 유효 구경으로 그냥 나누면은 초, 어, F 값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오십 밀리미터 렌즈에서 에프 일 점 사라는 말은 오십 나누기 약 삼십오 정도 하면은 일 점 사 정도 나온다. 그래서 유효 구경, 어, 실제로 빛에, 빛이 들어가는 총, 어, 구멍의 크기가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된다. 어, 요렇게 보시면은 됩니다. 어, 그렇게 이게 완전히 F 값은 그냥 완전히 수학적인 숫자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어떤 분은 <laughs> 아니다, 이거 빛의 그 렌즈의 밝기를 말하는 거다, 막 이렇게 끝까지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어, 그 꼰대 정신이죠. 그런 정신이 없으면 <laughs> 꼰대가 안 됩니다. 아무튼 사진에서 이 F 값을 사용한다는 거는 무슨 말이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보케라고 하기도 하고 아웃포커스라고 우리말에서 하기도 하고 이게 depth of field라고 하기도 하죠. 어, 이런 어떤 사물이 맞는 지점과 어떤 심도, 피사, 피사계 심도라고 그러는데, 초점이 맞는 어떤 깊이와 초점이 맞지 않는 부분을 어, 그 이미지로 봤을 때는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렌즈의 밝기보다는 어, F 값을 우리는 사용을 한다. 어, 그러면은 어, 렌즈의 순수한 밝기만 사용하는 데가 없냐 이러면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영화나 시네캠 같은 거를 사용할 때는 어, 밝기 값이 이 F 값보다 훨씬 더 눈에 많이 띄기 때문에 밝기 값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모든 렌즈는 F 값을 쓰는 게 아니고 T 값을 쓰죠.
T 값은 F 값에다가 어, 투과율 퍼센테이지를 나누면은 T 값이 나와요. 그래서 F가 일 점 사면은 T 값은 F가 일 점 사가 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물리적으로 이렇게 유리를 투과할 때 투과율이 백 퍼센트가 될 수 없잖아요. 어, 그래서 뭐 구십구 퍼센트다 이러면은 어, 뭐 T 값이 뭐, 뭐 F가 뭐 일 점 오 정도 된다, 뭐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데, 현실 세계에서는 에프 일 점 사의 현대적인 렌즈인 같은 경우에 보통 T 값으로 일 점 육 정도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대로 계산을 하면은 어, 몇 퍼센트의 투과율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있죠. 아무튼 이거는 아웃 포커싱, 그러니까는 depth of field를 설명할 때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고, 다시 초점 거리로 돌아와 가지고 어, 우리가 말하는 크롭 팩터라는 게 있죠. 어, 오십 밀리미터 렌즈를 풀 프레임에 끼웠을 때랑 crop body에 끼웠을 때 우리는 다른 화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왜 그런지 어, 이 웹사이트에서 시뮬레이션을 해가지고 그림으로 보시면은 아주 쉽습니다. 어, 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은 위에 렌즈가, 가상의 렌즈가 하나 있죠. 하나 있고, 어, 뒤에 녹색이 이제 센서의 사이즈입니다. 사이즈고, 어, 그 다음에 어, 우리가 렌즈의 화각을 변경을 해봐요. 렌즈의 화각을 변경을 해가지고 어, 이 초점 거리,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이 초점이 맞는 데서 이 센서까지 거리를 초점 거리라고 볼, 볼, 볼 수가 있죠. 아까 말씀드린 설명에 의해 가지고. 어, 그래서 이게 초점 거리가 약 한 이백 밀리미터 정도 된다. 옆에 있는 이백 밀리미터 정도로 이렇게 맞춰서 봅시다. 그럼 이백 밀리미터 정도 되면은 우리가 실제로 볼 수 있는, 이게 이제 그림이라고 쳐요. 풍경. 풍경에서 가지고 올 수 있는 거는 여기서 여기까지다. 그래서 어, 이백 밀리미터 렌즈는 화각이 좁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고, 어, 반대로 화각이 넓다고 쳐봐요. 만약에 화각이 오십 밀리미터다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풍경을 담을 수가 있다. 이래가지고 어, 렌즈의 초점 거리가 짧아지면은 짧아질수록 어, 화각이 늘어나고, 렌즈의 초점 거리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어, 화각이 좁아진다. 이거를 이제 시각적으로 요렇게 어, 시뮬레이션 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만약에 같은 렌즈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크롭 팩터를 설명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이러면은 어, 이 센스가 만약에 더 작아져요. 이렇게 그 어, 센스가 더 작아져요. 이렇게 더 작아지면은 우리는 어, 그 훨씬 더 좁은 화각을 가질 수밖에 없죠. 그런데 만약에 이 센스가 대형 카메라예요. 그래 엄청나게 넓어요. 같은 어, 백오십 밀리미터라고 치면은 이 센스가 엄청나게 넓을 때, 어, 훨씬 더 넓은 화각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어, 이렇게 그 시각적으로 보시면은 훨씬 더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기가 쉽고, 어, 그렇다면은 과연 우리가 이제 표준 렌즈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거를 가지고 표준 렌즈라고 하느냐 이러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센서의 크기에서 가장 긴 변, 그러니까 대각선이죠. 대각선 변의 거리와 같은 거를 대체로 표준 렌즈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풀 프레임에서는 이 대각선 길이가 대체로 어, 사십삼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는 어, 오십 밀리미터 정도를 어, 표준 렌즈라고 말을 하죠. 그러면은 어, 니콘의 crop body 같은 경우에는 이십팔 밀리미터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십팔 밀리미터나 삼십 밀리미터 렌즈를 어, crop body에서는 오십 밀리미터와 거의 동일한 화각을 볼 수가 있다. 어, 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중형이나 뭐 이런 렌즈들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팔십 밀리미터 렌즈를 어, 표준 렌즈라고 사용을 하고, 뭐 대형 포맷, 포맷이 있잖아요. 이렇게 주름 카메라, 이런 아주 에잇 바이 텐 같이 큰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뭐 백오십 밀리미터, 이백 밀리미터 렌즈가 대체로 표준 렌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초점 거리라는 거는 무한대에서 온 빛이, 어, 렌즈를 통과해 가지고 한 점에서 맞는 렌즈와 그 점과의 초점이 맞는 그 점과의 거리를 가지고만 말을 한다. 어, 거기에 있어 가지고 화각이라는 거는 센서의 크기에 따라 가지고 다양한 크롭 팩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알고 있는 단순한 초점 거리만으로는 화각을 판단할 수가 없고, 어, 이런 센서의 크기까지 있어야지만이 알 수가 있다. 어, 그래서 휴대폰에 들어가는 렌즈들이 뭐 사 밀리미터 렌즈, 삼 밀리미터 렌즈 뭐 이렇게 하지만은 우리가 그냥 봤을 때는 뭐 한 이십팔 밀리미터나 삼십 밀리미터 렌즈랑 비슷하게 보이는 게, 어, 바로 이 센서 역시 엄청나게 작기 때문에 그런 크롭 팩터로 인해 가지고 일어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초점 거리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한꺼번에 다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지루하지 않으셨는지는 모르겠고, 아무튼 이런 기초적인 어떤 과학의 어떤 것들을 알고 계신다면은 어떤 꼰대 와가지고 막 할 때 이제 그게 아니다 이렇게 <laughs> 한방 빡 때릴 수가 있으니까는 잘 써먹으시면 되고, 혹시 주변에 이제 체크무늬 남방을 입고 다니는 어떤 그런 공대, 어, 특히 뭐 광공학과라든지 광학공학이라든지 이런 데 다니는 사람이 있으면은, 어, 그런 사람들은 바로 찍어들고, 또 그 숨어 있는 뭐 천문학과 이런 데서도 이런 그 광학을 다 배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앞에서는 주름 잡지 마시고, 어 그냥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시면은, 어 그것과 다르게 뭐 이상하게 설명하는 그런 꼰대들이 있을 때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 여러분들의 길을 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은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더욱 즐거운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